봉인된 마계의 신들. 황량한 풍경이 펼쳐진 닫힌 세계. 밤낮의 구별 없이 주위는 항상 어둡다. 공기는 들러붙는 듯한 습기를 띠며 너무 익어버린 과일 같은 달콤한 썩은 내가 살짝 섞여 있었다. 여기는 마괴신이 사는 마괴신계. 그들은 과거 싸움에 패배하여 바깥 세계로부터 단절된 공간에 봉인된 옛 신들이었다. 그들은 좋은 신은 아니다. 나쁜 악신이다. 그렇게 봉인되어 있다. 바깥 세계로 출입이 막혀 한감과 힘을 주체하지 못하게 된 자는 어떤 일을 하는가? 그들이 도달한 곳은 결국 전쟁이었다. 서로를 쓰러뜨리며 힘을 기르고 동족 내에서 서열을 올리는 것에 열중하였다. 마갱신계에서는 마계, 괭계, 신계로 세 개의 계층을 나뉘어져 서열이 오를수록 더 깊은 층계로 갈 수가 있었다. 그를 위해 최하층인 신계를 모두 노리며 기를 쓰고 있었다. 하지만 수백 년에 걸친 내부 전쟁이 지난 지금은 그 서열의 변동도 거의 일어나지 않게 되었다. 오랜 세월에 걸쳐 탄생한 세 명의 왕. 제1위의 왕, 마괴신, 발키리스. 제2위 왕, 마괴신, 레이지온. 그리고 절대신, 마괴신, 레비어탄이 정점으로서 군림하고 있었다. 또한 그들 마괴신의 사역마로서 일하는 것이 마괴귀가 있었다. 마괴신 간의 정보 전달이나 마괴신수의 관리, 그 외에 뭐 자잘한 잡무가 그들의 일이었다. 그들은 일이 끝나면 동료끼리 모여 정보 교환, 공유를 했다. 라고는 하면 뭔가 그럴듯하게 들리지만 실은 단순히 말단이 모여 자질구레한 잡단을 하는 것뿐이다. 아, 드디어 일이 끝났네 오늘도. 마계 그 마갱신수를 돌봐주는 거 정말 빡세단 말이야 이게. 너 오늘도 그 노즈치한테 휘감겨졌었지. 아이 그러는 너도 그 가나시아에게 밟혔잖아.
울트로가 우는 소리가 괭계까지 울려 퍼진다고 민원이 들어왔는데 뭐 그런 말 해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걸? 응? 미즈토지의 손자 있잖아. 아, 신계로 귀환하기 전에 그 마술인지 뭔지로 어떻게들 좀 해줬으면 하는데 그 왁자지껄. 야야, 너는 그 세 명의 왕 중에 누굴 가장 좋아해? 아니, 역시 그 레비아탄님이지. 우리들이 태어나기도 전부터 계속 정상에 군림하고 있다고 하잖아. 좀 굉장하지 않아? 아, 레비아탄님 말이지. 아, 그분은 정말 세다고 하더라고. 그러는 너는 누가 제일 좋은데? 그야 발키리스님이지. 그 당당한 풍채 정말 깊은 멋이 있지. 나는 당연히 레이지온님. 그 뭐랄까 그런 거 그 가지고 있다는 그 느낌 있잖아, 느낌 그 가지고 있다니 뭘? 뭐라니 그 뭐랄까 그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다고 해야 하나, 그 항상 넘쳐 흐른다라고 해야 할까, 이게 아무튼 그 굉장히 엄청난 그 파워? 파워 같은 그런, 아 맞아, 굉장히 엄청나다고 하니 요번에 그 레이븐 씨가 말이야. 야야야, 멋대로 주제로 바꾸지 말라고! 그들의 논의는 언제나 이런 느낌으로 논점이 없던 그 어리둥절한 이야기가 반복되었다. 그리고 그 잡담은 언제나 똑같은 문구로 마무리를 맺는다. 뭔가 또 재미있는 일이라도 안 일어나려나. 그렇다. 이 생각은 마광귀만 하는 것이 아니다. 마괭귀만 하는 것이 아니다. 마괭신계에 만연한 권태는 모든 마괭신이 수백 년, 수천 년간 품고 있는 감정이다. 오늘도 업무를 마친 마괭귀들이 모여 언제나와 같은 잡담을 하고 있었다. 저번 서당은 오랜만에 좀 재미있었지? 응? 그런데 안드레이스님, 아니 이젠 C로 불러도 되려나? 그 안드레이스 씨의 습격건 말이지? 그래 그거! 안드레이스 씨도 굉장한걸? 제1, 제2의 두 왕을 무시하고 바로 절대신에게 돌격하다니. 아, 정말로 너무 뒤가 없어. 뭐 결국 져버렸지만은 그래도 꽤 좋은 상황까지 갔던 모양이야. 아, 기왕이면은 자이언트 킬링을 보고 싶었는데. 그치, 나도 그랬었어.
어? 왜 그러고 있어? 또 케르베로를 놓쳐버리기라도 한 거야? 어? 아, 녀석은 그 깜놀할 정도로 그 장난이 아니지 이게. 아니 그게 뭐 어찌어찌 해서 그 마계까지 다시 데리고 돌아오긴 했는데, 야, 정말로 놓쳐버린 거야? 아니 그 마갱 신수가 출입 금지 구역인 그 갱계까지 가버렸다는 거야 그거? 그게 이거 그 말해도 되려는 건가? 이거 설마 제3계층까지 가버렸던 거야? 아니, 왕들이 있는 신계까지 가는 거는 아무리 그래도 너무 위험하다고. 우리들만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는 건 파수꾼 역할 때문이잖아. 아, 그 반대야. 그 최하층이 아니라 쫓아갔더니 왠지 밖? 지상세계? 나 거기로 나갔던 것 같은데. 뭐? 진짜로? 그 왠지 눈치채고 보니 세계가 바뀌어 있었어. 밝고 넓은. 오, 있잖아. 이거 그 보고하는 편이 좋을까? 하지만 그 내 착각이어서 혼나는 건 싫은데? 아니야. 그건 말 안 하는 게 더 위험할 것 같은데. 그렇겠지? 하지만 갑자기 왕클래스에게 보고하면은 왠지 이야기가 커질 것 같아서. 아무튼 그래도 위에는 이야기하는 편이 좋은 거 아니야? 그 디아네이라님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어때? 아, 그 디아네이라님인가? 겉모습과 다르게 우리들 같은 말단에게도 잘 대해주시고. 알았어. 그럼 잠깐만 다녀올게. 지상의 소란이 계기가 되었는지, AOJ에 의한 차원 간섭 실험의 영향인지, 바깥 세계로 가는 길이 열렸다. 이 소식에 마갱신계는 시끄러워졌다. 동족이 아닌 녀석들과 싸울 수 있는 게 얼마만인가. 마갱신들은 싸울 수 있다는 기쁨에 전율했다. 외우주로부터의 적, 웜과의 생존을 건 싸움 정가운데 지상세계로 마갱신이 해방된다. 악한 신들의 출현은 원주 부족에게 더욱 소란을 일으켜 버린 것이었다.